Running up the payroll. Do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Wow. Big butt hump, shot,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어, 저 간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아, 제가 요번 팔월 초에 휴가를 다녀와서 어, 본의 아니게 지금 코로나 걸려갖고 격리도 끝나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후유증까지 겹치다 보니 한, 한 삼, 사 주를 영상을 못 찍은 것 같네요. 어, 요번 코로나 걸려갖고 몸살 기운이 엄청나게 심해갖고 두통도 심하고, 어, 이번에 코로나 걸려 엄청 고생을 하고 이렇게 복귀를 했습니다. 요번 뭐 안 그래도 팔월 달에 비수기인데 뭐 장사도 옳게 못하고 그렇게 이렇게 한 달이 벌써 다 지나간 것 같네요. 자, 어, 복귀 기념으로 오늘 괜찮은 장비 하나 소개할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일단 제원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제작회사는 두산이고, 어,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어, 모델명은 디엑스 오십오 엠티 파이브 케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그리고 옵션으로는 회전라인과 코끼리 집기가 달려있고, 어, 가동시간은 육천칠백 시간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지금 판매 가격은 지금 삼천칠백오십에 지금 광고를 나오고 있는데, 어, 오셔갖고 어, 시운전 해보시고 뭐 가격 절충은 가능하니까 꼭 내방하셔갖고 그렇게 흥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장비 이제 시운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한번 또 설명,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idling 상태에서 부하를 한번 지어 볼게요. 전혀 뭐 힘 받치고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보조 펌프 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윙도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스윙도 뭐 전혀 흐르는 건 없습니다. 알피엠을 좀 올려 갖고 차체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속주행, 고속주행, 뭐 전혀 편주행도 없고 뭐 주행 힘도 상당히 좋습니다. 두산 굴삭기의 장점은 뭐 볼보나 이런 장비에 비해 갖고 동작이 상당히 빠릅니다. 알피엠을 좀 더 올려 갖고도 그리고 집게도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요. 요거는 이제 알피엠이 높아도 비례 제어로 살 조정할 수도 있고요. 속도가 좋기 때문에 요 투붐이 빨라서 어, 나라시 할 때 흙을 튕기는 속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동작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정비 공장에 들어가서 어, 올 빈 유격 수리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빈 유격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어, 이렇게 보시겠지만 어, 회전 라인이 요 네 가닥이 다 나와 있고, 이렇게 또 코끼리 집게, 요 코끼리 집게 같은 경우는 어, 경원테크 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투 굴삭기는 뭐 미니 굴삭기와 달리 이렇게 본바가지 하나만 이렇게 출시가 되고 있고요. 다른 뭐 대바가지, 쪽바가지, 브레카, 채바가지는 다 어, 별도 구성품이니까 그거는 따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붐대 크랙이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뭐 아직 세차 전이지만 뭐 이 정도 외관이면 아주 준수하다고 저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쪽에 유리가 살짝 이제 크랙이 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그 엠티 장비 같은 경우는 그 하단에 유리 가이드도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셔도 이렇게 곡유리 이제 보호해주는 요 가이드도 하나 더 있다는 거. 요거, 요거만 보셔도 이게 엠티 모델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가 있는 그런, 어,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하부 상태는 지금 도자 하부가 지금 교체되어 있는데, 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일반 하부가 아니고 도자 하부입니다. 그리고 엠티 모델의 좋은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트랙이 벗겨지지 말라고 풀 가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고도 이제 스트링을 하다 보면 벗겨질 확률이 많은데 그런 걸 이제 보완해서 나온 게 엠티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진을 한번 열어 볼게요.
지금 idling 상태의 엔진, 소-, 엔진 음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조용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엔진에도 뭐 전혀 누유도 없고, 어, 그리고 범퍼 쪽에도 상당히 깨끗한 게 보이실 겁니다. 누유가 한 번도 없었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요쪽 편은 이제 차주분이 조금 라카를 뿌려 놓았는데 그런 것도 저희가 다시 수정을 조금 할 예정입니다. 어, 시운전하고 외관 상태 한번 다 둘러봤습니다. 지금 요즘 광고 보시면 어, 중고 장비 가격이 상당히 좀 많이 올랐다는 게 뭐 표면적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어, 신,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단종이 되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신형 모델에 디피에프 달린 모델이 나왔는데 가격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육천오백 나왔다가 지금 육천칠백 정도까지 올랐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 거기에 뭐 코끼리 치까지 달아버리면 거의 뭐 칠천만 원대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신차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중고 가격도 동반 상승되고 있는데, 저희들은 다른 뭐 타사 업체하고 달리 어, 기존에 광고 내던 가격보다가 오히려 더 저렴하게 지금 내고 있습니다. 요런 장비 어, 가지고 가시면 뭐 에어컨도 잘 나오고 동작 좋고 뭐 하부 좋고 뭐 따로 손볼 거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동유나 엔진 오일 뭐 그런 것만 한번 기어오일하고 교환하셔갖고 쓰시면 어 뭐 자가용 쓰시면 뭐 십 년 쓰는데 아무 문제 없고, 영업하실 것 같으면 한 이, 삼 년 더 운행하시다가 그렇게 신차로 가시든지 아니면 더 좋은 연식에 어 중고를 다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만에 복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어 마침 그래도 좋은 장비가 있어 갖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요 상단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어 언제든지 뭐 전화상 먼저 문의하시고, 또 출발 전에 이 장비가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꼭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게 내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